위기의 순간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행동은 따로 있습니다. 안전 골든액션. 생사의 위기에서 살아남는 정부와 안전사회로 나가는 골든액션을 소개합니다. 한국안전전문가협회 이송규 회장 전화 연결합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한국안전전문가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송규 기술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골든액션 주제는 화재입니다. 지난 삼 일에 경기도 분당의 한 복합 상가 건물에서 화재가 일어났는데요. 당시 건물 안에는 삼백십여 명의 많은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근데 다행히도 무사히 대피를 했고요. 사망자도 없었습니다. 너무나 다행이죠. 물론 골든 액션이 있었겠죠, 회장님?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건물이 지상 팔 층이고 지하 오 층 건물이거든요. 근데 불이 이제 일 층에서 발화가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피난계단의 방화문과 또 스프링클러가 정상 작동이 돼서 대피가 가능했거든요.
네.
그래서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골든 액션은 피난계단의 방화문이 닫혀 있었고 스프링클러가 정상 작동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아, 너무나 다행입니다. 근데 말씀 중에 피난계단 방화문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비상계단이나 방화문과는 조금 다른 의미로 말씀하신 걸까요?
지금 같은 뜻인데요. 지금 왜 피난계단이라고 하냐면 지금 우리가 피난계단은 건축 용어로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법률 용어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아파트나 건물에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있고 뭐 엘리베이터 근처에 어떤 계단이 하나 있어요.
그렇죠.
예, 그 계단이 피난 계단이거든요.
아.
법률 용어로. 그러면 그렇죠.
비상시에 사용하는 곳이군요.
그러면 이 피난 계단의 목적이 뭐냐면 출입용이 아니에요. 계단이지만.
네.
왜냐하면 비상시에 불이 났거나 어떤 지진이 났을 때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말고 이 피난 계단으로 이용하라는 뜻에서 이 피난 계단의 명칭이 주어졌거든요.
음.
그래서 피난 계단에서는 일단 용도에 맞게 항상 이제 문이 닫혀 있어야만 가장 좋은 피난 계단이 되는 것이죠.
네. 근데 뭐 일부 상가나 아파트 보면은 <laughs> 이 방화문 열어놓은 모습을 좀 자주 보게 되고요. 아니면 계단에 뭐 자전거를 놓는다든지 뭐 문이 열려있는 경우 많습니다.
네.
이 문을 열어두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상가 보면은 어떤 고객들 편의를 위해서 엘리베이터도 있고 옆에 계단의 문도 개방돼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나 이제 만약에 이번 같은 경우에 불이 났을 경우에는 대책이 없거든요. 만약에 불이 났을 경우에 이 피난 계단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가장 안전한 곳이 되거든요.
네.
그러나 반대로 문이 열려 있었다 그러면 가장 위험한 감옥이 되기 때문에 항상 문이 닫혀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러나 우리는 그 일반적으로 아파트 같은데 문을 열어놓고 여름에 시원하기 위해서 뭐 그 아파트 문에 뭔가 화분을 놔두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런 일은 절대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화재가 났을 때 연기 속에 갇힐 수 있으니까 방화문은 평상시에 반드시 닫혀 있어야 한다. 방화문, 피난 계단. 그러니까 그 단어 뜻 그대로 불길을 막아주는 문이어야 하고 피난 통로의 역할을 예, 해내야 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근데 다행히도 그, 어, 경기도 분당에서는 화재가 일어났을 때 그 방화문과 피난계단이 그 역할을 충실히 해뒀고 또 평상시에 방화문을 좀 닫아주는 안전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가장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백십여 명이 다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어떤 돌파구 골든 액션이었거든요.
네.
만약에 이제 이걸 위반을 하게 되잖아요. 문을 열어놓거나 또는 계단에 뭐 가연성 쓰레기라든지 자전거를 이렇게 놔두게 되면 건축법 위반으로서 어떤 과태료 삼백만 원까지 부과할 수 있는 이런 법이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호. 네. 절대 요거는 좀 지켜주셔야 하겠고요. 화재 초기에 또 스프링클러의 정상 작동 여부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근데 모든 아파트에 다 스프링클러가 저-, 설치되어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스프링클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불이 막 났을 때 스프링클러가 순식간에 이게 작동을 하는데 이때 어떤 효력은 또 소방차 수십 대의 역할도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다 설치되어 있지 않고 이천십팔 년에 건축된 것은 육 층 이상의 건물에 대해서는 다 설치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십팔 년 이후에.
음. 네.
그러나 이천오 년도부터는 십일 층 건물에만 설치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건물이나 아파트가 십칠 년 이후냐 아니면 이천오 년 이후냐라고 하게 되면 아, 스프링클러가 설치돼 있다 안 돼 있다를 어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스프링클러가 없는 곳이라면은 소화기 비치가 더 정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어요.
그렇죠. 지금 스프링클러가 설치돼 있더라도 소화기 비치는 당연한 건데 만약에 소화기 비치라도 없으면 아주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소화기 비치는 항상 준비하는 게 좋고요.
네.
더 좋은 것은 각 방에 어떤 각 공간마다 비치를 하는 게 좋거든요. 요즘은 소화기 비치도 모양이 좋은 장식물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꼭 비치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음. 자, 그렇다면은 내가 생활하고 있는 공간, 이 실내에서 불이 났을 경우에 가장 현명한 대처 방법이라면 그 골든액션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불이 났다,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사무실에 불이 났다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 이제 진화를 해야 되겠죠, 소화기로.
네.
그러나 이제 소화기로 진화를 못 한다라고 하면은 밖으로 대피를 해야 됩니다. 현관문을 열고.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현관문을 열 때 문을 닫고 나가줘야 됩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집에서 있는 연기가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문을 닫고 나가야 되고요.
네.
또 이제 지상이나 옥상으로 대피할 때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불에 의해서, 화재에 의해서 엘리베이터 전기가 정전돼 버리면 엘리베이터 안에 갇힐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계단으로 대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대피를 할 때 또 옆집에 알리는 것도 가장 중요한 골든 액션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불이야, 불이야 하고 이제 큰 소리로 외치면서 대피를 해야 한다.
어, 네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뭐 우리 집이 아니라 옆집이나 뭐 옆 사무실에서 불이 났을 수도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골든 액션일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옆집에서 불이 났다라고 한다면 불을 끌 수도 있겠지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대피를 딱 하려고 문을 열었는데 계단에 연기가 있다.
그렇죠.
그럼 밖으로 나가면 절대 안 됩니다.
아, 네.
왜냐하면 이제 계단에 문이 열려 있어서 연기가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문이 있으면 밖으로 절대 나가면 안 되고 이제 집 안에서 대피를 해야 되는데 집 안에 그럼 어디에 대피할 거냐 굉장히 중요하죠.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뭐 화장실 안에서 대피하는 것도 가장 그 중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음, 불이 났을 때 밖으로 대피할 상황이 안 될 때 뭐 집안의 그 화장실 같은 곳에서 대피하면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때도 현관문은 이제 잘 닫고 있어야 하는 거죠?
네. 항상 현관문은 뭐 밖에 옆집이 나면 항상 닫혀 있어야 되겠죠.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에서 대피를 한다라고 하면 집에 만약에 화재 방독면을 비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네.
대부분 불이 나면 불에 타서 사망하는 게 아니라 연기 질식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망하기 때문에 화재 방독면을 끼고 화장실로 대피한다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앞전에 그 호텔에서 했을 때도 한 그 여성이 생존했을 때도 화장실로 대피한 그런 사례가 있거든요.
음. 네. 어, 정말 그 연기라는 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음. 아파트나 오피스 건물 등에서 뭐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할 만한 그런 행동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화장실에 어, 화재가 발생했을 때 대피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정리했지 않습니까? 어떤 피난 계단에 어떤 방화문을 항상 닫히고 자전거나 가연성 물질을 그 계단에 놔두지 않고 또는 소화기 비치하는 것도 있고요.
네네.
또 화재 방독면 비치하는 것도 가장 좋은 골든 액션인데 이렇게 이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대피인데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화재 안전에 대한 안전 불감증이나 어떤 안전 무지, 화재에 대한 어느 정도의 어떤 상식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화재가 발생하지 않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화재, 안전 무지 타파 이런 것들이 나의 안전, 우리 가족의 안전, 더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안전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 첫 마음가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끝으로요. 이 소화기 사용법 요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뭐 간단할 거라고 알고는 있는데 이게 한 번도 사용해 볼 기회가 없다 보니까 그냥 뭐 안전핀만 뽑고 그냥 이렇게 예, 누르면은 되는 겁니까?
아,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냐면 가장 또 중요한 것은 그 소화기, 집에 있는 소화기를 소화기 사용 용도가 십 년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십 년이 지나게 되면 화재 그 소화기를 사용할 때 더 위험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소화기는 참 먼저 그 몇 년도에 됐는지 옆에나 보면 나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소화기를 사용을 하고 불이 났으면 그 호스 있잖아요. 그 방향으로 호스를 불난 곳에 대고 안전띠를 빼고 그 스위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손잡이. 이 손잡이를 꽉 잡게 되면 방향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네. 음.
만약에 이제 이 소화기를 사용하면서 바람이 분다 하면 바람을 약간 등을 지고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어, 불길이 나한테 오지 않도록.
왜냐하면 그 화재 맹독성이기 때문에 나한테 그 숨을 쉬면 안 되기 때문에 등을 지고 사용하는 거.
네.
그리고 또 한 번도 해보지 않았으면은 소화기 옆에 간단하게 사용법이 나와 있거든요.
네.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시범을 해보고 또 중요한 것들은 가족들끼리 한번 얘기를 한번, 음, 여유 있을 때 해보는 것도 중요한 어떤 골든 액션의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마침 오늘 이런 얘기를 또 나눴으니까 가족분들과 함께 이런 얘기 뭐 잠깐 나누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그 사용 연한, 예, 우리 집 소화기는 얼마나 됐는지 요것도 한번 보시고 십 년이 지났으면 이제 새 걸로 갈으셔야 된다는 거, 예, 교체해야 된다는 것도 꼭 지켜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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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회장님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